지난해에 해외 출장을 간다면서 국정감사와 청문회에 출석하지 않아서 검찰에 고발된 신동빈, 정용진 등 유통재벌 이 세들이 벌금형으로 기소됐습니다. 해외 출장은 핑계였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몇백만 원의 벌금을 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저 같은 사람도 아니고 이런 재벌 이 세들한테 몇백만 원은 그야말로 껌값 아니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현행법이 그러니까 어쩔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러니까 국회에서 아무리 불러도 아무리 불러도 그냥 무시하고 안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형영 기자입니다.
대표적인 유통재벌 이 세인 롯데 신동빈 회장과 신세계 정용진, 정유경 남매, 그리고 현대백화점 정지선 회장은 지난해 세 차례나 국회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해외 출장을 이유로 국회에 출석하지 않았고 국회는 이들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규정에 따라 불출석의 죄로 각각 고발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검찰은 두 달 동안 수사한 끝에 이들의 해외 출장을 도피성으로 판단하고 모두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했습니다. 국회 출석 요구를 받은 이후에 부랴부랴 출장 일정을 잡거나 충분히 미룰 수 있는 출장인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검찰 관계자는 이들이 골목상권 침해 논란이 일고 있는 대형 유통업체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벌에게 수백만 원의 벌금형이 실질적인 처벌 효과가 있는지 의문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검찰이 유통재벌의 골목상권 침해 문제를 특별하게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검찰이 빵집 계열사 밀어주기 의혹을 받고 있는 정용진 부회장 고발 사건에 특수부 검사까지 투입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검찰은 이달 말쯤 정 부회장을 소환해 사법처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TV조선 안형영입니다.